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회 박현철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동훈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가균형발전 특별법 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은 지역 간 발전의 기회균등을 촉진하고 지역의 자립적 발전 역량을 증진함으로써 국민의 삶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지역과 지역이 잘 사는 사회 구현을 목적으로 제정한 특별법입니다. 법 제이 조 제칠 호에서는 특수상황지역은 접경지역 지원특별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접경지역과 도서개발촉진법 제사 조 제일 항에 따른 개발대상 도서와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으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정책기본법에 따라 상수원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된 경기도 광주, 용인, 남양주, 이천, 여주, 양평, 가평 등 동부지역 칠 개 시군을 비롯한 특별대책지역의 주민들은 불합리한 각종 중복 규제로 지역발전의 불균형을 초래하는 등 재산권과 생존권을 침해받는 역차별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경기도 광주는 특별대책지역뿐만 아니라 개발제한구역, 자연보전권역, 수변구역, 상수원 보호구역 등의 수많은 중첩 규제를 받고 있어 이로 인해 삼십구만 광주 시민의 고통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 규제에 따른 역차별을 해소하고 지역의 현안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등 지역 실정에 맞는 다양한 정책 목표를 구현하는 진정한 지방자치를 통해 지방분권을 실현하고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우리 광주시의회는 국가균형발전 특별법 제이 조 제칠 호 다목을 개정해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른 개발제한구역, 환경정책기본법에 따른 특별대책지역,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자연보전권역, 한강수계 상수원 수질 개선 및 주민지원 등에 관한 법에 따른 수변구역, 수도법에 따른 상수원 보호구역 중 세 개 이상 중첩 규제지역을 특수상황지역으로 지정하여 줄 것을 강력히 건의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이 제, 제안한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